우리가 모르는 사이 계속해서 독도를 노리고 있는 일본. 일본의 스텔스 도발에 참다 못한 한국 정부가 기발한 아이디어를 생각해냈는데요. 울릉도와 독도 사이를 해저터널로 연결해 일본이 더 이상 한국을 상대로 영토 욕심을 못 부리게 만든 것입니다. 일본은 한국에게 당황하며 군사 도발까지 하겠다고 나선 상황. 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지금부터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왜 여기로 연결되는 거야? 당황한 남자는 다시 한번 틀린 글자가 없는지 확인하고 타이핑을 쳤지만 결과는 처음과 동일했습니다. 사태를 파악한 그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이 사실을 전파했고 다른 사람들 역시 똑같은 결론에 다다르자 남자는 곧바로 정부에 신고를 냈죠. 최근 한국을 뜨겁게 달군 이 사건은 독도닷컴 주소를 치면 일본 외무성 홈페이지로 다케시마 홍보 웹페이지로 연결된다는 사실이 발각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과거 독도닷컴 주소는 한국어로 된 한국 독도 속의 홈페이지로 연결되었지만 정확한 시점은 모르지만 어느 세인인가 일본 외무성 페이지로 연결이 바뀐 것이죠. 네티즌들은 이 사건을 심각하게 바라보고 사건 조사에 들어갔는데요. 도메인 소유자의 정보를 조사하던 이들은 소유자의 국적이 미국 국적인 것을 확인했으나 언제 어떤 경위로 이 주소를 손에 넣었고 일본 외무성 웹페이지로 연결했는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독도를 소개하는 일본 외무성 웹페이지는 일본 정부의 지원을 받아 다케시마의 정당성과 한국이 독도를 불법 점거하고 있다는 사실을 홍보하는 페이지로서 터무니없는 주장이 적혀있는 페이지인데요. 이번 사건도 일본 정부 혹은 일본이 계획한 일이라는 것은 자명한 일. 한국도 이에 지지 않기 위해 죽도를 활용해 다케시마 스타 제이피 라는 일본 도메인을 한국 외교부 웹사이트로 연결하도록 조치했습니다. 때 아닌 한일전쟁이 인터넷상에서 벌어진 셈인데요. 일본의 교묘한 독도 훔치기 계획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지속적으로 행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 일본 외무성으로 연결된 홍보 페이지는 다음 달 이십칠일까지 계약된 상태로 만약 도메인 소유자가 비용을 지불하고 계약을 갱신하면 독도닷컴 은 꼼짝없이 일본 손에 넘어가는 것이나 다름없는 상황. 독도를 세계에 알리기 위한 작업이 오랜 기간 계속되어 왔지만 그에 못지않게 일본 역시 사소한 부분에서 영토 침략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일본 교과서에도 이와 비슷한 일이 또 한 번 일어났는데요. 일본 고등학교 이 학년 이상 학생이 사용하는 역사교과서에 조선인 강제연행과 일본군 위안부 표현이 삭제된 것이 발견된 것입니다. 결정적으로 일본의 사회과목 교과서 십일 종 모두 독도는 일본의 고유 영토라는 기술을 나오며 일본은 변하지 않았다는 것을 드러냈죠.
일본 문부과학성이 내년 사용하게 될 이백삼십구 종의 교과서를 심사 완료했지만 제대로 된 검정이 이뤄지지 않은 것이 발각된 곳인데요. 하지만 일본 정부 입장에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주장입니다. 어디까지나 조선인 징용 관련 부분에는 교과서만의 역사적 기술의 다양성이 확보되어야 한다고 말하며 독도의 다케시마 기술에 대해선 분쟁 지역이기 때문에 이를 독도로 표기하는 것이 아니라 다케시마 표기하는 것이 틀린 표현이 아니라고 말한 것이죠. 심지어 역사교과서 십이 종 중 팔 종에는 한국이 현재 독도를 불법 점거하고 있다는 기술을 포함시켰고 극우 성향의 교과서에선 한국이 일방적으로 자국 영토라고 주장하고 있다는 기술이 발견되었습니다. 여러 번 기술을 고치겠다고 말을 하면서 일본은 언제나 그렇듯 앞에서는 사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뒤로는 말을 하나도 안 듣는 행동을 보여주었습니다. 독도를 보호하기 위한 한국 정부와 한국인들의 특단의 조치가 필요한 시점인데요. 특히 실효지배를 걸고 넘어지는 일본의 주장을 효과적으로 반박하기 위해 다양한 아이디어가 나오던 즈음 한국 정부는 놀라운 계획을 추진하기에 이르렀는데요. 바로 울릉도와 독도를 연결하는 해저터널을 만드는 계획입니다. 그동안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이야기를 했어도 실제 독도를 찾아가거나 이를 둘러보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하물며 독도에서 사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죠. 이를 일본은 끊임없이 걸고 넘어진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살고 있지 않은 땅을 자기 땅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말이 안 된다는 게 그들의 주요 논지였는데요. 무조건 국민 중 누군가가 살아야 그 땅의 주인의 나라 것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일본도 수많은 무인도를 지배하고 있지만 그것을 살지 않는 섬이라고 해서 일본이 소유하고 있지 않다고 주장하지 않는 것처럼 말이죠. 설사 그들의 주장을 받아들인다고 해도 독도에 거주하고 있는 해안경비대와 독도 주민이 있기 때문에 일본의 주장은 아무런 효력이 없었죠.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한 것이 현실입니다. 많은 국민들이 독도를 쉽게 방문해 실제 자신의 땅인 곳을 인지하게 할 필요성이 있는 것이죠. 유람선을 이용하거나 울릉도 주변의 울릉공항을 건설 사람들이 자주 이용할 수 있게 독도를 자연스럽게 방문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먼저 떠오른 아이디어였지만 실제 독도를 찾아가기에는 자연 조건의 영향도 많이 받을 뿐더러 독도에 발을 딛기도 어려운 게 현실이죠. 여기서 해저터널의 아이디어가 등장한 곳입니다. 울릉도와 독도를 해저터널로 연결해 울릉도 주민이 독도에 자주 찾을 수 있도록 하거나 울릉도에 방문한 외부인이 해저터널을 이용해 독도를 방문한다면 사람들이 독도를 더 편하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울릉도와 독도를 물리적으로 연결하면 독도를 한국 소유의 땅이라 주장하기도 더 쉽다는 장점이 있죠. 독도와 울릉도는 해수면 아래 해산 형태로 이 서로 연결되어 산맥을 이루고 있습니다. 또한 안정적인 형태의 기반암에 서 있기 때문에 터널 공사에 있어서 무너질 위험 없이 안정적으로 두 섬 사이를 연결할 수 있는데요.
울릉도 독도 사이에 위치한 안용복 해산을 중심으로 두 섬을 연결한다면 자연에 큰 피해를 끼치지 않고 공사를 할 수 있다는 점 역시 장점입니다. 기술적으로도 해저터널 연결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한국은 해저터널 기술에 있어서 세계적인 수준으로 여러 프로젝트를 통해 건설 기술의 의명을 떨친 국가이기도 한데요. 작년 국내 최장 길이의 해소터널을 개통하면서 대내외적인 관심을 한몸에 받은 국가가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국내 시공기술로 완성된 보령 해저터널은 총 사업비 사천팔백팔십일억 원을 투입해 충남 보령시 신흥동 대천항에서 오원산도로 연결하는 터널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따져보면 다섯 번째로 긴 해저터널인데요. 육 점 오구 길이 중 순수 해저 구간이 오 점 오 미터에 달합니다. 국내 최초로 발파 굴착 방 식인 낮음 공법을 사용했는데요. 단단한 암반에 구멍을 내 화약을 장착일에 폭발시켜 암반을 뚫는 방식으로 시공기일을 단축시키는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게다가 공사 중 터널 내 해수 유입을 차단하기 위해 아이엠지 시스템을 적용하기도 했습니다. 기존에는 지반에 갈라진 틈에 충전재를 주입해 해수 유입을 막았으나 정밀 제어가 불가능해 해수로 인한 피해가 있었는데요. 아이엠지 시스템은 충전재를 컴퓨터를 통해 정밀 제어 가능하게 바꾸면서 동시에 여러 곳에 충전재를 주입 해수가 쏟아지지 않도록 방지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 기술을 본 해외 건설업계는 한국을 보며 해저터널 착불의 기술 혁신을 이루었다는 평가를 줄 정도였죠. 이와 더불어 현재 정부가 설치하고 있는 울릉도 사동항을 군사기지 거점으로 만든다면 군 병력까지 울릉도에서 운영할 수 있어 설사 일본이 함대나 잠수함을 통해 도발을 하더라도 바로 울릉도에서 독도까지 황다름의 군대를 출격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해저터널을 이용해 군사들을 울릉도에서 바로 독도로 보낸다면 현재 독도를 지키고 있는 해안경비대분들에 빠르게 군을 배치할 수 있어 일본의 도발은 물론 다른 세력의 공격에도 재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정부는 기술적 현실적 논의를 거친 뒤 해저터널에 대한 논의에 들어간다고 하는데요. 장기 프로젝트가 될 가능성이 높은 이 터널이 완성된다면 한국은 독도를 아주 쉽게 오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일본 정부는 당연히 반발에 나섰는데요. 해저터널을 만든다는 생각에 일본 외무성은 이 프로젝트가 실행된다면 일본은 한국을 좌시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히며 강경하게 나섰는데요. 군사적 대응까지도 고려하겠다는 반응을 보이며 해저터널에 대해 반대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과거에 일본은 한국과 한일 해저터널에 대한 논의를 하면서 한국 해저터널 기술 실력을 보았기에 한국 정부가 실제로 이 프로젝트를 성공시킬 수 있다는 확신을 가졌기 때문에 두려워한 것이죠.
실제로 일본은 과거 일제강점기 시절 울릉도와 독도를 연결하려는 시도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해저터널은 아니고 해저 케이블로 둘을 연결했던 흔적이 울릉도에서 발견되면서 세간에 알려진 것인데요. 대륙 침략의 교두보를 확보하기 위해 동해와 함께 남해를 관통해 전남 거문도에서 중국 다롄까지 이어지는 해저 케이블 공사를 추진한 적이 있습니다. 이때 울릉도와 독도는 케이블 공사의 기지로 이용되었던 것이죠. 울릉도 사동리의 아랫구정마을 해안가 인근에서 일제시대 흔적이 발견되면서 일제의 만행이 알려진 것입니다. 일본은 해저 케이블 외에도 울릉도 독도를 연결하는 프로젝트를 통해 완전히 이 지역을 군사거점 지역으로 탈바꿈하려는 시도까지 했던 것으로 밝혀졌는데요. 자국 영토에 해저터널을 열겠다는 한국의 행동에 분노한 것은 과거 자신들이 연결하려고 했던 것을 한국이 해낼 수 있다는 두려움 때문에 더욱 과민 반응을 보인 것이라고 해석할 수 있죠. 더 이상 일본이 독도를 상대로 허튼 짓을 하지 않기를 바라며 해저터널 건설로 확실하게 독도를 한국 땅으로 전 세계에 널리 알릴 수 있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시민 주셔서 감사합니다.